할렐루야. 오늘 찬양대 찬양을 들으면서 참 특별하다 이런 생각을 해서 권 목사님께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나라 교회에 저렇게 지휘자께서 앞에서 먼저 독창도 하시고 또 찬양대가 뒤에서 화음을 넣어주는 이런 특별한 찬양을 들을 수 있는 교회가 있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참으로 특별한 찬양이었지요. 네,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께서 가사대로 저와 여러분에게 힘 주시고 늘 일으켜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음 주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지난 일 년의 일들을 돌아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감사의 일들을 돌아보면서 지내는 일주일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지요. 이 십일월 한 달을 성경에 나타난 감사에 관한 몇 가지 교훈, 생각을 함께 나누는 그런 십일월 달로 삼고자 합니다. 지난주에는 먼저 첫 번째 시간으로 감사는 먼저 하는 일입니다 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일상적으로 우리는 감사의 조건이 먼저 주어져야 감사하지, 혹은 어려운 상황이 좋은 상황으로 바뀌어야 감사하지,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데요. 그런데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듯이 예수님께서는요, 믿는 사람들이 이러한 조건적 감사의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그렇게 교훈해 주셨습니다. 아, 정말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러한 신뢰하고 믿는 일 때문에 감사의 조건이 주어지기 전에도 감사할 수 있고, 또 상황이 바뀌기 이전에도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감사의 모범이 그러하다, 그렇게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기를 예수님이 보여주신 감사의 모범은 믿음의 감사다, 또 신뢰의 감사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저에게 먼저 던졌던 질문을 여러분에게도 좀 던지고 싶은데요. 지난주에 말씀을 듣고 한 주 동안 진짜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감사의 삶을 살아보셨는지요? 조건이 주어지기 전에, 우리의 상황이 바뀌기 전에 먼저 감사하는 삶을 살기가 쉽던가요?
대답 못 하시는 거 보니까 다 저랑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설교자로서요, 가끔 양심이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설교를 했으면 설교자로서 먼저 말씀 전한 대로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목사가 되어야 할 터인데요, 가끔 그러하지 못하는 일들이 제게 종종 일어나서 참 죄송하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유사한 일이 있었는데요, 제가 먼저 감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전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제가 다 조금 불편한 이명이 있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유학생활에 공부를 좀 무리하게 하다가 생긴 불편함인데요, 평소에는 별로 지장이 없습니다. 아무런 느낌이 없는데요, 몸이 좀 많이 피곤한다든지 신경이 예민할 때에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명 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어느 날 새벽 기도를 나오려고 침대에서 일어났는데요, 갑자기 귀에서 매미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는 겁니다. 갑자기 너무 불편하게 느껴지면서 제 속에서 짜증이 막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침대에 앉으면서 제가요, 마음속에 주님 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 좀 고쳐주시면 안 되나요? 이런 그런 탄식이 제 마음속에 생겼던 거지요. 그러니까 제 양심이 불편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그렇게 설교했지요. 감사의 조건이 주어지기 이전에라도 먼저 감사해야 된다. 어려운 상황이 바뀌지 않을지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설교했는데 설교자가 주님 좀 이러면서 불평을 하니까 제 마음에 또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굉장히 죄송하고 또 양심이 불편한 그런 한 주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는 인생으로 살아간다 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을 겸손하게 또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요, 감사는 의지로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정했는데요. 이 말씀은요, 지난주에 전해드린 감사는 먼저 하는 일입니다 라고 한 쌍이 되는 그런 말씀으로 생각하시면서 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조건이 주어지기 이전에도, 그리고 감사할 수 있는 형편으로 바뀌지 않았음에도 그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려면요, 우리가 어떤 상황이라도 감사해야 되겠다, 반드시 그러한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가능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인 거지요. 그렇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반드시 감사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의지로요, 내가 어떤 상황에 있어서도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말이 내 입에 이렇게 붙어 살게 되고, 그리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면요, 감사의 습관화가 우리 가운데 생겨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 아이디어가 아니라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는 영적인 교훈입니다. 오늘 읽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에 보면요, 감사라는 말이 세 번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십육 절에 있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원어를 찾아보면요, 카리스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뜻은 은혜입니다. 은혜로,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생각할 감사라는 말씀은요, 십오 절과 십칠 절 두 번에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십오 절 후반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되라 이 말인데요. 제가 원어적 의미를 이렇게 쉽게 풀었으면 이런 의미가 됩니다. 반드시 어떠한 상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여러분을 그 상태에 온전히 내어 맡기십시오. 이런 의미가 되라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는 이 말은요, 여러분은 반드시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여러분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감사하는 삶에 여러분 자신을 내어 맡기십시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항상 그러한 삶을 사십시오. 이러한 사도 바울의 권면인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영어 성경 어떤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이 말씀에 항상이라고 하는 always라는 말을 넣어서 번역했더라고요. 항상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그 감사하는 생활에 맡겨 놓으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항상 감사하는 일이 일어나도록 하십시오. 이게 믿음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십칠 절 말씀도 유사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여기서 감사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찾아보니까요, 현재 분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분사형은요, 한 번 끝나서는 안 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된다, 반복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은요, 한 번 감사합니다, 끝, 이것으로 됐습니다, 이런 말이 아닌 거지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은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감사하는 일이 되어야 한다는 권면인 거지요. 그런 여러분 십오 절 말씀도 그렇고요, 십칠 절 말씀도 그렇고요, 전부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은 계속해서 일어나야 된다, 끊임없이 감사해야 된다, 그 일을 위해서 반드시 의지를 가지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권면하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연구하면서 제 마음속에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요, 사도 바울의 권면에 따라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믿는 사람들로 살아가자고 한다면 어떠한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되는가? 감사의 습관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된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다시 말씀드리자면요, 항상 감사하는 일, 감사의 습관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어떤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한 입술의 고백이 있고 감사의 삶을 살려면요, 우리가 결연한 의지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요, 의지로 계속해서 감사의 반복을 통해 우리 입술과 우리 몸에 감사의 습관이 기록되어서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습관처럼 고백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수천 년 전부터 유명한 학자들이 전해준 그런 모범적인 교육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정말 어떤 일을 잘하고 익숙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습관이 우리 몸에 이, 어, 이 습관처럼 그런 일들이 우리 몸에 익숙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습관처럼 우리 몸에 익숙하려면요, 우리가 항상 어떤 상황 속에서도 좋은 습관을 만들어내야지, 이러한 의지를 가지고 그 좋은 습관을 반복해서 훈련하고 연습하면요, 마침내 우리 몸에 좋은 습관이 나타나서요, 어떤 상황이든지 그 좋은 일을 하는 그러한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예를 들어 생각해 볼까요? 운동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죠? 건강한 삶을 살려면요, 운동이 참 중요합니다. 여기에 있는 김현수 목사를 요즘 친구들이 보아도 그렇고요, 성도님들도 그렇고요, 김 목사 운동해야 돼, 목사님 롱런 하시려면 운동하셔야 돼요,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하십니다. 제가 너무 잘 알지요. 그런데 쉽게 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을 들으면요, 저녁에 집에 가서 그래, 내가 오늘부터 운동해야지, 이런 의지를 가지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하려고 아들들에게 선언을 합니다. 오늘부터 아빠 운동한다. 니들이 좀 어, 살펴서 운동 안 하면 아빠를 좀 운동하게끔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이, 삼 일 동안을요, 티비나 또는 어, 휴식을 할 때요, 몸을 까딱까딱 해보는 거죠. 어, 이렇게 이제 운동을 시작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삼 일 지나면요, 작심 삼 일이라고 너무 귀찮아집니다. 움직이기조차 피곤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그럴 때라도 아, 내가 이러면 안 돼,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기도하시는데 열심히 운동해야지, 이런 의지를 가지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운동하는 습관이 몸에 배고요. 그러면 거꾸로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이 쑤시는 거죠. 그래서 운동하는 습관이 생기는데요, 그렇지 못하니까 안타까운 거지요. 여러분, 먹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것만 먹어야 되잖아요. 몸에 나쁜 것은 안 먹어야지. 이러면요, 의지를 가지고 계속해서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야 그것이 습관처럼 되는데요, 저는 자꾸만 유혹에 넘어갑니다. 오늘 그래서 자아비판을 좀 많이 하잖아요. 지난주에는요, 집사람과 더불어서, 사모와 더불어서요, 잠시 시장에 갔는데요, 거기에 티비에서 선전하는 라면을 팔고 있더라고요. 티비에서 오징어 짬뽕, 줄여서 오짬, 이거 선전하잖아요. 근데 시장을 하다 보니까 가판대에 그것을 잔뜩 쌓아놓고 이 직원이 하나 나와서 이렇게 선전 광고를 하면서 파는데요, 안타깝게도 제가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왜냐하면요, 거의 반값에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봉 들어있는 것, 그 라면 봉지를 하나 샀습니다. 그것을 집에 와서 좀 다른 데 보이지 않는 데다 놓았으면 좋았을 것을요, 가장 잘 보는 위치, 그것도 하얀 이런 이 상자 위에 딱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들어갈 때마다 옷잠이 제 눈에 아른아른거리고요, 그걸 볼 때마다 아이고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아, 저거 먹으면 내 속이 안 좋지 이러면서 의지를 가지고 며칠을 버텼습니다. 백 퍼센트 이길 수 없으니까 아들들이 저녁에 오면 제 엄마한테 배고파 이러면요, 제가 저기 옷잠 먹어봐 이럽니다. 한 젓가락 뺏어 먹고 싶어서요. 그런데 아들들이 먹지를 않더라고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지난 목요일 날 사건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사모님이 어, 전도 대상자가 있다고 그분을 잠시 만나러 간다고요. 저 혼자 밥을 챙겨 먹으래요. 다 해놨다고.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밥을 차려 먹으려고 딱 보니까 옷잠이 눈에 확 들어와요. 아, 먹고 싶다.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저도 모르게요, 냄비에 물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가스불에 올려놓고요, 한 봉을 다 끓여서 다 먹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음날 속이 좋지 않아서 약을 먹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좋은 것도 나쁜 것도요, 좋은 것은 더 잘하려면 의지를 가지고 더 그 일을 열심히 해서 반복해서 훈련해서 우리 몸에 익숙해져야 되고요. 나쁜 것도 어쨌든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지 의지를 가지고 자꾸만 훈련을 하고 반복해야 그것을 피할 수 있는 일들이 습관처럼 우리 몸에 기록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제가 어떤 기록을 봤는데요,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 참 쉽지가 않잖아요. 새벽 기도가 정말 우리가 진짜 잘하려면요, 그것도 영적인 습관으로 우리 몸에 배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습관으로 배우려면요, 사십 일이 필요하다는 기록을 보았습니다. 사십 일 동안 힘들잖아요. 유혹도 있잖아요. 오늘 하루는 쉬고 싶은 마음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유혹에 넘어가면 사십 일을 시작했던 것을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십 일 동안 의지를 가지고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고요, 피곤해도 일어나서 매일같이 사십 일을 나와서 교회에 기도하면요, 그것이 반복적으로 훈련이 되고 몸에 익숙해져서요, 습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새벽 기도에 안 나오면 오히려 몸이 불편하고 영적으로 불편한 그런 습관화가 되어서 새벽 기도를 섬길 수 있는 일이 나타난다, 그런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감사하는 일도 마찬가지겠지요. 정말 우리가 감사를 항상 하고 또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삶을 살려면요, 감사의 습관화가 우리에게 나타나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요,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나는 이 상황에서도 반드시 감사하는 삶을 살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요, 입술로도 감사합니다 표현하고 삶으로도 그 감사의 삶을 살려고 반복적으로 훈련시키다 보면요, 우리의 입술에도 우리의 몸에도 감사하는 말과 감사하는 일이 습관처럼 기록이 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훈련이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는 말이 늘 훈련처럼 일어나고요, 감사하는 삶을 정말 습관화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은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감사하는 습관, 감사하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 꼭 가져야 될 한 가지 요소가 있다, 그렇게 권면해 줍니다. 그것은 십칠 절 말씀에 보면요, 그를 힘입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권면하지요. 우리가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데 우리가 연약하다라는 거죠. 인간은 나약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살아가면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는다는 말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항상 감사하는 인생이 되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는 영적인 능력이요 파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묵도하는 시간에 함께 읽었는데요, 다시 한번 골로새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믿음에 굳게 서야 한다라는 거죠. 믿음에 굳게 서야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굳게 선다 이 말은요, 흔들림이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감사할 수 있는가? 감사의 습관화를 이룰 수 있는가? 흔들림 없는 확고한 믿음의 사람으로 든든히 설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이 된다, 그런 말이지요. 여러분, 믿음이 약한 사람들 어떻지요? 갈대와 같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합니다. 그래서 감사의 조건이 넘쳐날 때, 기쁜 일이 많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다가도요, 시험이 닥쳐옵니다. 어려운 일이 닥쳐옵니다. 그러면 하나님 왜 이러시는데요? 이렇게 원망과 불평을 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므로 무엇이 문제인가? 믿음이 문제입니다. 믿음이 흔들림 없이 굳게 서 있는 사람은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이 믿음에 굳게 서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지난주와 결론이 동일하지요. 지난주에도 예수님이 어떻게 먼저 감사할 수 있는 모범을 보여주셨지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확신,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버리시지 않는다. 저와 여러분, 정말 영적인 아들이요 딸들인 저와 여러분, 결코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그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가지면 먼저 감사할 수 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감사의 모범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요, 또 다른 종류의 믿음을 우리가 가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구운 믿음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자다, 은혜 받은 자다, 그 믿음을 가지면 감사할 수 있다, 그렇게 교훈하는 거지요. 여러분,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렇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왜 감사해야 된다고요? 무엇을 기억하면서 감사해야 된다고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아니 죄악으로 인해서 이미 죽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던 그런 인생들이었는데요, 우리를 그런 흑암의 권세로부터 건져주셨습니다. 죽음의 권세로부터 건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나라, 아들의 나라, 하나님 나라로 옮겨주셨습니다. 그 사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그렇게 권면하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아니 이미 죽었던 나를 되살려 주셨다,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 믿음이고요. 그 믿음을 기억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 이런 말인 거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의 최후 보루가 바로 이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있을지라도요, 우리가 그래서 때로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탄식하고 또 원망하고 싶을 때조차도요, 변하지 않는 하나의 영적인 사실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그 사실은 결단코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죽고 싶은 그 자리, 고통의 자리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 자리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변치 않는 한 가지 사실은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럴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었다는 사실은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럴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영생의 복락을 누린다는 것은, 그 특권과 권세는요, 그 누구도, 악한 마귀 권세도 빼앗을 수가 없다라는 거지요. 그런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변하지 않는 하나의 감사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받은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는 그 사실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지요. 우리에게 물질적인 축복이 없어도요, 우리에게 건강의 축복이 없어도요, 우리의 자녀에 대한 축복이 없어도요, 사업에 대한 축복이 없어도요, 가정에 대한 축복이 없어도요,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의 감사의 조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 속한 자녀가 아니라 저 천국의 시민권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라는 사실, 그 사실은 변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마지막 최후까지 남는 하나의 감사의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받은 백성으로 선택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사실 기억하면서 믿음의 눈을 열어서 어떤 상황 가운데라도 이 사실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하고요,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그 사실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으면 항상 감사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분들 다 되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결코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감사의 습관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축복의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잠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내어놓고 결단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오늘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이 믿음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아무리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은 변치 않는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의지할 수 있는 마지막 최후에 변치 않는 감사의 조건이 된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발견하게 하시고, 그리하여 항상 감사하는 인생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정말 발견해야 할, 잊지 않아 할 한 가지 구원의 사실, 영적의 사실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던지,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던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서 이 사실을 늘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변치 않는 이 감사의 조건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감사의 습관화가 우리 몸의 영적인 습관으로 기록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이 자리에 불러 모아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의 교훈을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인생 되게 하신 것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니 오늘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 들려주신 교훈대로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서 마지막까지 결코 변하지 않는 감사의 사실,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셔 주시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사실을 보게 하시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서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